그런데 중요한 게 뭡니까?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 주시는 꿈을 품고 하나님 주시는 꿈에 대한 기대감을 갖는 것도 중요한데 무슨 기대감을 갖느냐는 이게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 믿고 어떤 기대감을 갖고 계십니까? 오늘 본문 28절에서 예수님이 정확한 답을 주세요. 예수님이 무엇을 주시겠습니까? 묻는 베드로에게 이렇게 답을 주십니다. 보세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세상이 새롭게 되어 인자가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을 때에 나를 따르는 너희도 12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12지파를 심판하리라. 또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부모나 자식이나 전토를 벌인 자마다 여러 배를 받고 또 영생을 상속하리라. 여기서 여러 배를 받는다는 이 말을 마가복음 10장 30절에 보면 더 구체적으로 100배나 받되 이렇게 표현합니다. 자, 여러분, 이게 뭘 의미할까요? 옛날에 제가 어릴 때 목사님들이 설교하시면서 십일조를 강조하시면서 이게 얼마나 이게 되는 장사냐, 당신이 십일조를 뭐 10만 원을 하면은 하나님은 100배로 갚아주신다. 이게 얼마나 되는 장사냐. 그렇게 설교를 해서 속으로 참 유치하다 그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러나 그 설교가 엉터리 설교는 아니에요. 그러나 하나를 놓치고 하나만 강조하는 거예요. 오늘 이 주님의 말씀에 의하면은요, 만약에 여러분 제가 100만 원을 헌금을 했더니 하나님께서 100배를 주셨다. 얼마예요? 10억. 아, 1억. 예. 그 목사가 너무 계산이 밝은 것보다는 이런 게 좋습니다. 100만 원을 헌금하는데 하나님이 1억을 갚아주신다. 그러면 이 구절이 그대로 응용이 돼요. 근데 여러분 보세요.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주님을 위하여 형제나 자매나 어머니나 아버지나 자식을 버렸더니 100배로 갚아주셨어요. 그래서 주님을 위하여 어머니를 버렸더니 엄마가 100명이 됐어요. 아버지가 100명이 됐어요. 이건 그래도 억지로 수용할 만한데, 주를 위하여 내가 헌신했더니 자식을 100배로 주셔가지고 우리 애가 지금 셋인데 우리 애가 300명이 됐어요. 내가 이 장면을 생각하니까 아찔하더라고요. 이건 재앙이에요, 재앙. 있는 3명도 지금 감당을 못해가지고 어느 놈을 줄일까 이 계산하고 있는데 하나도 이게 뺄 애가 없어서 고민하고 있는데, 예수 잘 믿고 제가 교회에 목회 열심히 했더니 자식을 300명을 주셨다. 주님 no thank you입니다. 그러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씀을 자구적으로 물질적으로 해석하는 거는 그건 옳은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물론 물질적으로도 보상해 주시지만 우리가 주를 위하여 헌신하고 주를 위하여 희생할 때 영적인 풍성함을 주신다는 그 뜻이에요.
제가 예를 들어서 미국 이민을 갔다가 가족을 다 버려두고 한국으로 역이민을 왔습니다. 혼자 왔더니 세상에 이렇게 10,000명도 되는 제 여동생도 주시고 남동생도 주시고 조카도 주시고 삼촌도 주시고 아버님도 주시고 어머니도 주시고 그래가지고 얼마나 풍족한 삶을 삽니까? 영적으로 해석하는 거예요.